네. 이번 시간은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 우리 세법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죠? 여기서 6문제가 시험에 나오니까 많이 나오죠. 그죠? 예. 양도소득세, 뭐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죠? 자, 먼저 우리가 개요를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우리 공부해 왔던 게 있죠. 그죠? 한번 정리를 한번 하고 하나하나 그 파트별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양도소득세라는 거는 부동산이죠. 그죠? 이는 부동산 등을 양도했을 때 양도이라죠. 그죠? 양도했을 때 양도가 뭐라 했습니까? 소유권의 이전. 그죠? 양도라는 게 바로 매매다. 그죠? 매매라는 건 바로 소유권이 넘어가는 거죠. 팔았다 이겁니다. 양도. 팔았는데, 팔았으면은 뭐 전부 양도세가 무조건 과세되느냐? 양도세가 과세되지 않는 것도 있다 이겁니다. OX. 그죠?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알겠죠? 그죠? 예. 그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있다. 우리 뭐 다 해왔던 거니까 한번 총정리 한번 하면서 제가 또 처음으로 돌아와서 또 설명드리는 겁니다. 다음에 이 양도로 보는 거에 대해서는 세금 내야 되겠죠. 그죠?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 그죠? 요거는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그럼 세금 누가 내느냐 이겁니다. 그건 누구죠? 납세의무자. 납세의무자는 사실상 양도한 개인을 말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사실상 양도한 자. 양도한 자인데 이 자가 누구냐? 개인입니다. 개인. 법인은 무슨 세 내야 되죠? 법인세 내야 되죠. 그죠? 예, 개인이. 그럼 내는데 무슨 세를 낸다? 그렇죠? 양도소득세를 내죠. 세금 내는데 모든 세금은 그 양도세금 또 취득세라든지 모든 세금은 과세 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한 거죠. 그죠? 과표에다가 세율을 곱한 이 세금을 양도한 자가 자진해서 뭐 해야 되죠? 신고납부해야 되죠. 신고납부. 그죠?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그죠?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그 월말. 즉 우리가 오늘 양도했습니다. 5월 1일 양도했다. 이달 말로부터 두 달입니다. 그 양도일의 월말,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그 월말로부터 2개월.
그죠? 2개월. 요게 뭐죠? 예정신고죠. 그죠? 요게 예정신고고, 그럼 확정신고도 있죠. 그죠? 확정신고는 그 다음에 익년 5월 1일부터 5월 말까지다. 그죠? 예, 신고납부하는 것. 그래서 요렇게 신고납부하는 조세, 요게 양도소득세다. 그죠? 물론 이거는 국세다. 국세. 양도세는 국세니까 어디에 신고납부한다? 그렇죠. 주소지 관할 세무서. 그죠? 요거는 주소지에다가. 양도세는 당연히 세무서죠. 그죠? 주소지 세무서. 아까 우리가 취득세는 물건 소재지. 요거는 뭐죠? 사람 주소지. 그 인세라 이라. 인세. 그죠? 들어보셨죠? 그죠? 여기 양도소득의 개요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앞으로서 하나씩. 자, 여기서 우리가 부동산 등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여기 바로 뭘까요? 그렇죠. 양도소득세 뭐가 된다? 과세대상. 과세대상이죠. 그죠? 과세대상. 예. OX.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그죠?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납세 의무자. 납세 의무자. 그죠? 요 납세 의무자는 개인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개인. 예. 그리고 와서 보세요. 양도세 과세 표준 나왔죠. 그죠? 과표와 그리고 뭐가 있죠? 세율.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신고납부. 그죠? 예, 그리고 요걸 이제 하나 묶어버릴게요. 예, 과표와 세율 하나로, 예, 이렇게 묶어버리고, 그리고 이런 세금을, 그죠? 1세대가 1주택을 2년 보유하면 뭐죠? 비과세죠. 그죠? 집 한 채를 2년 보유해 양도하면 과세 안 한다. 그죠? 비과세 부분. 여기서 우리가 2년이라는 거는 보유기간을 말한다. 그죠? 보유기간은 우리 2년이라는 거는 보유기간을 말하죠. 언제로부터? 취득한 날로부터 언제일까지? 양도일까지. 그죠? 예, 그래서 바로 요런 1세대 1주택 2년 보유와 보유기간 취득일과 양도일. 그죠? 예. 아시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요 신고납부까지 이렇게 네모를 제가 해봤습니다. 자, 몇 개입니까? 과세 대상 하나, OX 하나, 그리고 비과세 하나, 그죠? 그리고 보유기간 하나, 과표 하나, 신고납부 하나 되죠. 6개 나왔잖아. 큰 파트가. 여기에서 한 번씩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타 이런 거죠. 그죠? 여기는 크게 나올 게 없습니다. 간혹 한 번씩 나옵니다. 개인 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납세 의무자. 아시겠죠? 보통 여기에서 나올 때는 국외 자산하고 묶어가지고 보통 하나 나와요. 일단 이제 문제 풀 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외 자산에 대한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자하고 보통 묶어가지고 간혹 한 문제, 막 3년에 하나 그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자, 이제 과세 대상 파트 한 문제, OX 한 문제, 그죠? 그리고 오니까 비과세 한 문제, 보유기간 한 문제, 과표 한 문제, 신고납부 한 문제 하면 몇 문제? 6문제잖아, 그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딱딱 파트로 나누어서 한 파트에 한 문제 나온다 보시고 정리해 나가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죠? 예. 그러면 양도소득세에서는 딱 파트가 6파트다 크게 나눠가지고, 그죠? 그 파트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나갈 겁니다. 알겠죠? 그죠? 예. 과세 대상 OX 해서 전체 부분을 딱 정리하시면 되겠죠. 우리는 항상 과세 요건 중심으로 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납세 의무자가 누구냐 했는데 이 양도세 납세 의무자는 너무 간단하다 보니까 여기 한 문제를 매년 내기는 힘들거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국외자산의 납세 의무자 묶어서 뭐 3년에 한 문제, 4년에 한 문제 나올 똥 말도. 알겠죠? 제 평균 봤을 때는 납세 의무자에 대해서는 거의 뭐 3년에 4년에 한 문제 정도 나옵니다. 왜? 범위가 없어요. 이거 뭐 할 거 없으니까. 낼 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중요하기는 중요하지만 안에 더 이상 뭐 내용이 짜들어 중요한 게 없죠. 아, 중요하다 보면 범위가 한정되어 있으니까 좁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양도세에서 공부할 부분 파트를 이해하셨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과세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보세요. 자, 우리 공부했던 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부동산 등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과세 대상 오세요. 이쪽으로 와서, 보세요. 과세 대상 나왔잖아. 그죠? 부동산. 조금 정리, 오늘 이제 우리가 전체를 한번 잠깐 정리하고 하나하나 이제 세목이 들어갈 겁니다. 하나하나 파트별로. 그죠? 부동산 또 하나 뭐죠? 권리가 있죠. 이게 바로 뭡니까? 분양권, 입주권, 그죠? 예. 그리고 주식. 그리고 기타 자산. 그리고 이게 바로 뭐가 나왔더라? 그죠? 예, 파생상품 있죠. 이게 이제 무슨 이제, 예, 2년 차네, 그죠? 과세대상 5개다. 여기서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요? 시험에 어떻게 나올까요? 당연하죠, 그죠? 다음, 양도세 과세 대상이 아닌 거 찾아봐라. 양도세 과세 대상인 거 찾아봐라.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거죠. 과세 대상, 이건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네, 하면 되고. 그 다음에 O, X. 이건 무슨 식으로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들이 출제위원이라도 아시겠죠, 그죠? 양도인 거, 아닌 거 구분하는 거, 그죠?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알겠죠, 그죠? 보지 않는 거. 뭐, 이거는 뭐 납세의무자는 개인이다 하는 거 알겠고, 요거는 뭐 우리 들어가서 나중에 국외자산의 납세의무자를 하면서 요것도 같이 묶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죠, 그죠? 그리고 또 기타 하나 가면 저기 가면 뭐가 있습니까? 임대소득 있죠. 부동산 임대소득 부분. 예, 그 부분도 같이 묶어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리 오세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이죠. 과표. 자, 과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 과표는 어떻게, 양도세 과표는 뭐가 되죠? 그렇죠. 평소에 공부하시는 분은 이거를 뭐 아주 쉽게 아시는데, 공부하다가 책 덮으신 분이 있죠. 예, 그분은 또, 그런 분들은 또 생소하죠. 그죠? 예. 양도가액 마이너스 지금도 안 듣습니다. 다시 또 책 펼치면 되죠. 그죠? 다시 한번 보시면 되니까 뭐 어려운 게 아니고 하니까. 자본적 지출, 그리고 양도비. 이걸 묶어서 뭐라 한다? 필요경비. 그죠? 빼고 나면 양도 차익이죠. 이 양도 차익에서 3년 이상 보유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 이걸 빼죠. 마이너스 하고 나면은 이걸 뭐라고 그러죠? 우리는 양도소득이라 이랍니다. 여기서 또 기본공제 있죠? 요걸 빼고 나면은 이제 비로소 뭐가 된다? 과세 표준됩니다. 이 과표에다가 곱하기 뭐하죠? 세율. 세율이죠. 그죠? 세율 부분. 아시죠? 그죠? 예. 요 세율은 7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6% 해서 6%, 그죠? 그 다음 단계. 그리고 뭐 14%, 그죠? 그리고 23%, 35%, 38%, 40%, 42% 이런 식으로 7단계 되어 있다. 알겠죠? 여기 바로 장기보유 특별공제. 여기에 기본공제. 250만 원 빼는 거. 요걸 묶어 우리가 뭐라 한다? 예, 필요경비. 그죠? 요게 과표 결정이잖아. 그죠? 과표와 세율. 아셨죠? 그죠? 예, 요 부분. 요걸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여기에 대한 이제 문제 풀이해 보는 거죠. 지금 이제 이걸 하나하나 설명을 우리가 기본서 과정에서 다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죠? 여기에 대한 이제 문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 하나하나 이제 파트별로 하는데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이걸 다시 다 설명드리고 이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기본서 보면 또 공부했던 부분이니까 한번 이런 걸 한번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문제 풀 때 이해가 빨리 되겠죠. 그죠? 아시겠죠? 제가 또 다 설명해드리고 문제 풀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됩니다. 그죠? 예, 그걸 이해하시고. 예, 여기 과표를 하나 아시겠죠? 그죠? 과표고, 그 다음 이제 요거 나옵니다. 그죠? 1세대 입주도 2년 보유다. 아, 1세대가 1주택을 그 토지 주택에는 토지가 당연히 땅이 있죠. 그죠? 요걸 몇 년 보유? 2년 보유다. 물론 이제 우리가, 그죠? 2년 거주 요건이 있는 데도 있죠. 그죠? 예, 조정지역입니다. 그죠? 1세대에 대한 1세대라 하면 1세대. 또 여기 1주택이라 하면 있잖아. 그죠? 부속 토지의 범위, 도시지역 안은 바닥 면적의 5배, 도시지역 밖은 바닥 면적 10배까지를 비과세해 주겠다. 요 2년 보유의 예외가 있죠. 그죠? 여기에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있고, 여기 보면은 1주택에 대한 예외 규정이 있죠. 여기에 대한 예외, 요게 시험에 잘 나오죠. 그죠? 예외 규정입니다. 2년 보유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인정해 주는 경우가 있죠. 1년짜리도 있고, 뭐, 5년짜리도 있습니다. 그죠? 요거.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1주택만 비과세하는데 1주택 예외가 있죠. 집이 두 채인데도 1주택으로 간주해 주는 게 있다. 그죠? 요런 경우. 그리고 이제 요 취득과 양도 시기다. 바로 요 부분은 우리가 집을 샀다가 팔았습니다. 그죠? 샀다가 팔았을 때 언제 샀느냐 이겁니다. 그러면 언제겠죠? 그렇죠. 잔금 지급일. 양도는 언제? 잔금 받은 날 수령일, 수취일이. 그게 원칙인데 그 전에 등기 먼저 하면 언제? 등기. 알겠죠? 항상 우리는 샀다가 팔았다 이겁니다. 그죠? 취득하고 양도 요 사이에 보유잖아. 그죠? 보유인데 취득일이 언제냐? 잔금 지급일. 그죠? 잔금을 지급한 날. 양도도 언제? 잔금 지급일입니다. 근데 만약에 살 때 잔금 주기 전에 등기 먼저 했다. 그건 무슨 날? 등기일이고. 팔 때도 등기를 먼저 했다. 등기일이죠. 등기를 먼저 하는 경우 있죠. 왜? 우리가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매도자와 매수자 사이에 이제 은행이 필요할 때 있죠. 잔금이 돈이 좀 부족할 때, 은행 뭐 대출 끼고 사고 팔 때, 이거 등기 먼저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 요 날이 양도해야 된다. 알겠죠? 여기 예외다. 그죠? 원칙은 이 날인데, 여기 예외적으로 양도일과 취득이 된다 하는 걸 아시고. 이런 경우하고 뭐 시효 취득이라든가 상속이라든가 뭐 증여라든가 장기할부라든가 수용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취득일과 양도일이다. 아시겠죠? 그죠? 신고납부는 언제? 양도일의 월말부터 두 달 내에 하는 게 무슨 신고? 예정신고고, 내년 5월 달에 하는 게 무슨 신고? 확정신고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가 1년에 요걸 한 번 했다. 한 번만 양도했으면은 그 다음에 이건 할 필요 있다 없다? 없죠. 그죠? 그렇잖아. 그죠? 계산 똑같은데 뭐 또 할 필요 없잖아. 그런데 만약에 두 번 팔았습니다. 두 번 양도했다. 두 번 양도했을 때 요 두 번은 각각 했다면은 요때 뭐 해야 됩니까? 합산신고를 다시 해야 되죠. 확정신고 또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한 번 내가 1년 동안에 집을 한 번 팔았거나 땅을 한 번 팔았거나 건물 한 번 팔았다. 그러면 이거는 할 필요 없습니다.
두 번 팔았다. 두 번 팔면 이거는 이제 우리 합산해야 되니까 이게 확정이 또 해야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이거 보세요. 3월 달에 집을 팔았는데 양도 차익이 500원 생겼다. 세금 냈잖아. 그죠? 언제까지? 예정신고 해야 되나? 5월까지 해야 되잖아. 3월 말도 두 달인가 4월, 5월까지 해야 되죠. 그죠? 그게 예정신고입니다. 그죠? 했고, 8월 달에 또 토지를 팔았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집, 이거는 토지니까 같은 부동산이잖아. 그죠? 부동산을 팔았습니다. 양도 차익 생겼다. 300원 세금 내죠. 언제까지? 10월 말까지 내야 되죠. 안 내면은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가 세금은 다 냈지만은 이걸 우리는 그 다음에 5월 달에 확정신고를 해야 되죠. 왜? 1년간에 우리가 발생한 양도 차익 얼마입니까? 800원이잖아. 그죠? 1년간에는 800원을 우리는 500원씩 세금 냈습니다. 자, 양도소득세는 아까 몇 단계? 7단계라 그랬습니다. 금액에 따라서. 그죠? 1200만 원 이하, 4,400만 원 이하, 4,500만 원 이하, 8,600만 원 이하, 1억 5천만 원 이하, 3억 이하, 5억 이하, 5억 초과 이런 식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 금액에 따라서 요게 커집니까? 달라집니까? 같습니까? 달라지죠. 그죠? 그럼 결과적으로 요 세율과 요 세율이 다르다 이겁니다. 세율이. 그 금액이 요 금액하고 합계 요 금액하고 다르겠죠. 그죠? 예, 이게 세율이 커져 버리니까. 그러면은 요걸 계산해 가지고 이미 납부한 세금은 빼고 기납부 세금은 차감해 줘야 되죠. 그죠? 하고 추가 납부해야 됩니다. 물론 이게 혹시 적더라, 공제를 받다 보면 적더라, 냈던 세금이 많더라, 그럼 환급 받아야지. 그죠? 예. 아시겠죠? 이런 거에 확정신고입니다. 만약에 똑같은 예로서, 그죠? 3월 달에 집을 팔고 이익을 받습니다. 500원 세금 냈죠. 8월 달에는 건물을 팔았는데 손해 봤습니다. 차 손이 생겼다. 그죠? 300원. 자, 요거는 세금 내고 이건 안 냈죠? 요거는 이익 받으면 세금 내고 이건 세금 안 냅니다. 그죠? 그럼 자, 잘 들어보세요. 우리 요거 세금 내고 안 내는 게 맞습니까? 요 이익금에서 손해본 걸 공제해 줍니까? 예, 부동산끼리는 공제해 줍니다. 주식끼리도 해주고. 근데 부동산과 주식은 안 해줘요. 안 됩니다. 알겠죠? 부동산끼리 주식끼리 된다. 알았죠? 그래서 이 부동산이라면 공제해 줍니다. 그러면 내야 될 확인 얼마? 200원 내야 되는데 얼마 냈으니까? 500원 냈잖아.
그죠? 더 많이 내놨죠. 환급 받아야죠. 언제? 확정신고에서 환급받습니다. 아, 이게 신고납부구나. 알겠죠? 그죠? 그러고 나서 우리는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신고납부하지 않으면 뭐가 붙는다? 가산세가 붙는다. 자, 전체 흐름 아셨죠? 예, 이건 이제 우리 하나하나씩 할 겁니다. 예, 먼저 오늘 첫 시간이니까 양도세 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소득세에 대한 설명에서 틀린 거 찾아보세요. 1번 소득세는 납세의무자의 신고에 의해 확정된다. 맞죠? 납세의무자는 개인이다. 맞죠? 종합소득은 입에서 근연기. 맞죠? 그죠? 소득세 과세기간은 원칙적으로 1월부터 12월 말까지다. 소득세는 소득이 발생한 때에 납세의무 성립하는 게 아니고 그 기간이 종료되는 날입니다. 12월 31일에 납세의무가 성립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에 그 2번에 보시면은 2번부터 5번까지가 이제 과세 대상입니다. 이거죠. 이거. 알겠죠? 예. 자, 이거 잠깐 보세요. 이리 와서 요 과세 대상 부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죠? 예, 요 문제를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요 조심하실 거는 항상 요거는 부동산이고 요 권리잖아. 그죠? 분양권, 입주권이고 주식이 있고 기타 자산에 보시면은 요게 특정법인, 과다보유법인, 그리고 영업권이 있죠. 이거는 뭐 시험에 거의 안 나옵니다. 파생상품만. 그죠? 세금이 지금 10%인데, 예, 자, 보세요. 1번, 2번. 양도소득세법상 과세 대상 자산을 모두 골라봐라. 이거 한번 찾아봐라 이겁니다. 세부 내용, 자, 기억, 지역권 아니죠? X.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 맞죠? 그죠? 요거 과세 대상. 여기 바로 여기 나옵니다. 지, 전, 등, 임. 지상권, 전세권, 등기된 임차권. 기억나죠? 건물이 완성되면은 그 건물과 그에 따른 토지를 취득할 수 있는 권리다. 이게 바로 뭡니까? 분양권이죠. 영업권, 사업용 고정자산과 분리되어 양도되는 것. 이거는 함께라 그랬죠. 제외. 전세권, 과세대상. 니은, 디귿, 미음. 정답 2번입니다. 그죠? 2번 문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것. 등기하지 아니한 임차권 아니죠. 등기된 임차권. 그렇죠. 등기된 임차권. 틀렸다. 그죠? 주택 과세 대상. 전세권 과세 대상이고 계약금만 지급한 상태에서 양도하는 권리도 과세 대상. 분양권이죠. 등기지 아니한 지상권도 과세 대상인데 임차권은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만 과세 대상이다. 4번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것. 전세권을 양도하면 과세 대상입니다. 사업용 고정자산과 별도 우리는 함께라 그랬습니다. 영업권은 항상 함께, 점포와 함께 양도하는 영업권에 대해서는 과세한다 그랬죠. 함께 기억하셔야 됩니다. 투게더. 그죠? 함께. 틀렸다. 그죠? 2번 등기된 지상권, 등기된 지상권이나 등기되지 아니한 지상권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임차권만 뭐다? 등기된 임차권에 대해서만 과세한다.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도 과세 대상, 비상장 주식도 과세 대상. 아셨죠? 5번. 소득세법상 양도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것 찾아봐라 그랬습니다. 1번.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의 양도로 인하여 발생한 소득이다. 그죠? 권리의 양도 과세 대상에 해당하죠. 전세권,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의 양도도 과세 대상이죠. 지상권의 양도도 과세 대상이죠. 행정관청으로부터 인가나 허가나 면허 등을 받음으로써 발생한 영업권의 단독 양도. 영업권만 양도하면 과세 대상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무슨 이거 영업권만 양도하더라도 세금은 내야 됩니다. 무슨 세금? 종합소득세를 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건 무슨 세? 양도소득세잖아. 그죠? 권리금만 양도도 세금은 내야 됩니다. 내는데 세목이 다르다. 그죠? 종합소득세를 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제외되죠. 그죠? 시설물을 배타적으로 이용하거나 일반 이용자에 유리한 조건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주식을 양도하는 경우도 과세대상. 틀린 답은 4번입니다. 그죠? 요게 과세 대상 부분입니다. 자, 잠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소득세입니다. 그죠? 법인은 무슨 세라 그랬습니까? 법인세죠. 그죠? 개인은 무슨 세? 소득세입니다. 구분되죠. 그죠? 소득세는 이 소득세가 종류가 예, 이, 배, 사, 건, 영, 기, 예, 태, 양. 이렇게 알겠죠? 이자소득, 배당, 사업소득세, 요거는 근로소득세, 요거는 연금소득세, 요거는 기타소득세, 요게 퇴직소득세, 요게 양도소득세죠. 그죠? 예. 요리 있습니다. 종류 모두 몇 개면 8가지죠. 그죠? 종류가. 그러니 법인은 법인세라는 세금이 하나지만은 개인은 소득세인데 그 소득세가 이렇게 8가지다. 입에사 건연기 대. 옛날에 이게 10개였습니다. 입에 부사 건일 연기해서 입에 부동산 임대소득, 부사 건일 일시재산소득 있었죠. 그죠? 지금 통합됐습니다. 거의 요래 돼 있다. 이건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은 이거 입에사 건연기 있죠. 여기까지. 이걸 또 무슨 소득? 예, 종합소득이라고 부릅니다. 종합소득세 여기까지죠. 그죠? 그리고 퇴직소득, 양소득 이렇게 해서. 알겠죠? 그래서 종합소득세, 퇴직소득세, 양소득세.
자, 그럼 소득세를 우리가 크게 나누면 세 가지다, 그죠? 종합소득세, 특별소득세, 양도소득세. 이걸 이 속에 6가지를 묶어서 종합소득세를 합니다. 아시겠죠? 그죠? 뭐 이 내용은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자 부분이죠. 배당, 주식 배당. 사업소득, 요거는 나중에 해드릴 겁니다. 사업소득세, 여기서는 시험에 간혹 나옵니다. 자주 안 나옵니다. 이게 바로 뭐죠? 부동산 임대소득. 요 부분에서도 부동산 임대소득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가지고 중개업을 하시게 되죠. 그죠? 하시면은 내는 세금, 그 소득에 대한 내는 세금이 바로 이건 내야 됩니다. 사업소득세입니다. 요거는 월급 받아 내는 세금이죠. 원천징수 근로소득세. 요거는 여러분들 왜 연금 있죠? 국민연금이라든지 뭐 개인연금에 대한 세금. 요거는 기타, 이게 이제 그 외에 등등. 로또 복권, 기타 소득입니다. 퇴직금, 양도소득 있죠. 그죠? 자, 우리가 하는 게 무슨 소득이죠? 이거잖아. 아시겠죠? 이거. 예. 그래서, 종합소득, 그래, 구분된다 하는 걸 기본 아셔야 되겠죠. 그죠? 우리가 하는 게 이거다. 이 부분에서는 시험이 안 나오는데, 요게 가끔 하나씩 나온다. 바로 뭐다? 부동산 임대소득. 아시겠죠? 그죠? 예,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이제 과세 대상까지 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이제 140쪽에 6번이 있죠. 그 부분은 이제 OX. 양도의 개념이죠. 그죠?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그래서 그 140은 OX. 양도의 개념. 알겠죠? 개요, 뭐 개념이라 하죠. 양도로 보는 거와 보지 않는 거 합니다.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제가 또 여기에 대한 문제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도소득의 부분 아주 이제 중요 파트입니다. 가장 여기서 6문제 나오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죠? 그것도 파트를 딱 나눠가지고 과세 대상, OX, 과세 표준 세율, 비과세 부분, 보유기간, 그리고 신고 납부율 6파트 다 보시고 그것을 하나씩 시험에 나온다 해서 정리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는 OX 양도의 개념부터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미리 좀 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